안녕하세요. 구자형입니다. 인사. 네, 저쪽 뒤에 이진숙 연출가가 인사를 하고 있고, 막 테이블 위에 가방 늘어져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네, 요즘 일본과의 무역 전쟁으로 별로 이렇게 편안한 시간들이 못 되고 있지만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불매 운동도 그렇고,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. 오늘 뜻깊은 시간 보내셨나요? 우리 김복동님 영화도 봐야 되는데. 자, 그래서 오늘은 영화도 봐야 되고, 방송을 쉬기로 결정했습니다. <laughs> 무슨 방송을 안 한다는 방송을 해. 저희는 사실 오늘 왔습니다. 왔어요. 그런데 그래도 휴방을 하면 휴방을 한다는 방송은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저희가 마음을 먹고 이렇게 휴방 방송을 합니다. 왜냐면 매일은 아니지. 매주 이 시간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휴방 방송을 남기고 사라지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들어오셨던 많이 세레니티 나리님 계시고 유난나님 계시고 정내은님 계시고 달콤님 계시고 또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. 이번 주에 원래 게스트가 있었어요. 근데 게스트가 오늘 무슨 공연 보러 가야 된다고 안 오네요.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거였는데 그 게스트를 꼭 데리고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재밌을 거야 다음 주에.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휴방방송.